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등비수열에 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등비수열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자, 첫째 항부터 우리가 어떠한 일정한 수를 곱합니다. 수를 곱하여 나열한 것을 우리가 등비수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일정한 수라는 거는 어떤 거를 이야기하느냐? 우리가 여기서는 바로 공비라는 얘기를 해요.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는 일정한 차를 우리가 바로 공차라고 얘기했듯이 등비수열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수는 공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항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면은 A에서 우리가 어떠한 값을 이렇게 곱해요. 자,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바로 AR이 되고요. 자, 또 어떠한 값을 곱합니다. 그러면 얘는 AR의 제곱이 되고요. 자, 이렇게 갔을 때 바로 얘가 뭐가 되느냐? AR의 n-1. 얘는 몇 번째 항이 될까요? 바로 n번째 항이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것을 우리가 일반항을 한번 생각해 보면 AN은 A의 R의 n-1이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n은 어디서부터 성립하는 거예요? 1부터 성립하는 우리가 이제 그런 수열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반항을 우리가 한번 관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A의 n 플러스 1번째 항은 당연히 A n번째에서 우리가 공비를 곱한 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AN을 우리가 이항을 한번 시켜볼까요? 그러면 AN번째에서 우리가 AN 플러스 1은 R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요거를 조금 더 확장을 한번 해보시면은 우리가 일반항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반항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AN은 A의 R의 n-1이다. 자, 우선은 요게 첫째 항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항을 시키면 A 첫째 항분의 AN은 바로 R의 n-1번째가 된다. 자, 그럼 우리가 공비를 구하려면 결국에는 요 값의 차가 뭐가 됩니까? 요 공비의 지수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A 일곱 번째 항과 A의 네 번째 항을 보시면은 R에 얼마? 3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약간 확장을 더 시켜보시면 A의 뭐 X, 그 다음에 A의 Y. 당연히 Y는 더 적겠죠? 자, 그러면 R은 뭐가 된다? X 빼기 Y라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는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시면 첫 번째 항하고 우리가 R하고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표현이 가능해요? 바로 AN은 바로 저기 R의 N제곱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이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요 n이라는 요 부분은 우리가 공비가 계속 곱해지면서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곱해진다는 것은 어떻게 돼요? 지수에서는 곱한 값은 더한다는 거예요. 그게 R이 더한 값이 되는 건데, 그러면 요 지수는 사실상 어떤 형태를 띠냐면 바로 등차 수열의 형태를 띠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계속 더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AN에 R에 자 P, N 플러스 Q가 된다. 자, 그러면 요것에, 즉 이것의 공비는 얼마가 된다? 바로 R의 P제곱이 바로 얘가 공비가 된다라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참고상 알아두세요. 왜 그러면 이제 어차피 우리가 그 공비의 지수는 그만큼 곱해지면서 계속 일정한 값으로 더해지는 거. 즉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등차 수열의 개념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면 아, 볼 것도 없이 자, 공비는 R의 P제곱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등비수열과 등비수열의 일반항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얘기를 했고요. 우리가 이제 이어서 등비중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세요. 자, 이어서 우리가 이제 등비중항에 대해서 한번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비중항. 자, 등비중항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얘가 이렇게 봤을 때 얘가 뭐를 이루어요? 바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얘는 어떻게 돼요? 곱하기 R, 얘도 곱하기 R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등비수열을 이 공비를 구하려면 뭐가 돼요? X분의 A, B분의 X. 그래서 X분의 A는 B분의 X이다. 자, 요거를 우리가 X자로 곱해서 얘기를 해보면 X제곱은 바로 뭐가 됩니까? AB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등비 중항을 구하려면 X라는 것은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B가 돼서 자, 하나는 우리가 저기 플러스 루트 AB는 뭐가 돼요? 양의 등비 중항이고요. 자, 마이너스 루트 AB는 뭐가 됩니까? 음의 등비 중항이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자, 요거를 이제 일반항 개념으로 한번 또 살펴보면 보시면은, 자, AN 그리고 AN 플러스 1 그리고 AN 플러스 2에서 요 관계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얘도 등비수열 이루니까 곱하기 R, 얘도 곱하기 R. 공비를 구하려면 바로 뭐가 됩니까? AN 플러스 1분의 바로 AN. 자, 그리고 자, 얘는 AN 플러스 2분의 A의 N 플러스 1. 얘도 X자 곱하면 가운데 항의 제곱은 즉 뭐가 된다? AN 플러스 AN 곱하기 AN 플러스 2가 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이제 일반항에 대한 이제 등비 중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좀 더 좀 알아볼 게 있습니다. 자, 요 루트 AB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제 산술 기하 평균 했을 때 바로 기하 평균에 해당하는 거죠. AB가 양수일 때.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산술 평균과 그리고 기하 평균과 그리고 조화 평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한번 이제 되새겨 보시면요. 자, 산술 평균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A, X, B가 얘가 등차 수열일 때 얘가 등차 중항이 되겠죠. 그래서 X는 2분의 A 플러스 B라는 요 값이 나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A, X, B는 얘가 등비 수열일 때 X는 뭐가 나올까요? 루트 AB가 돼요. 여기서는 우리가 AB를 양수라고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A, X, B가 바로 조화수열일 때. 자, 조화수열이라는 건 무엇이냐? 얘를 역수로 했어요. A분의 1, 얘도 역수로 X분의 1, 얘도 B분의 1을 역수로 이렇게 했더니 얘가 뭐가 되더라? 바로 등차 수열이 되더라.
자, 그러면 요것을 우리가 등차 중항으로 구할 수 있겠죠? 그때 값이 x는 뭐가 된다? A 플러스 b분의 2ab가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일반항을 가지고 얘를 제곱을 할게요. 자, 제곱을 하면 얼마예요? 바로 ab가 되겠죠. 자, 그런데 두 수를 곱해도 뭐가 돼요? ab가 돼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우리가 그 산술평균과 기하평균과 그리고 조화평균은 얘를 우리가 일렬로 나열했더니, 자, 2분의 뭐가 돼요? A 플러스 B, 그리고 루트 AB, 그리고 A 플러스 B분의 2AB는 무슨 수열이 되더라? 바로 등비 수열이 되더라. 이런 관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추가로 알아두시면은 나중에 문제 풀 때 좀 더 수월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사항으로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거 정리하시고 계속 이어서 우리가 개념을 좀 더 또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비수열의 합. 자, 우리가 어차피 SN은 그대로 잘 씁니다. 자, 요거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우리가 모두 더한 값을 바로 SN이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A 플러스 AR 플러스 AR의 제곱 플러스 AR의 세제곱 플러스 점점점 해서 우리가 AR의 n-1제곱까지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지금 더한 이런 값들을 우리가 좀 최대한 간소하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양변에 우리가 R을 곱합니다. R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첫째 항이 AR이겠죠? 자, 요거를 여기다 써주지 말고 이렇게 칸을 맞춰서. 자, 그러면은 무엇을 할 건지 대충 감이 오신 분 계시죠? 자, 두 개를 내가 어떻게 한다? 바로 빼준다. 빼주면 어떻게 돼요? 바로 1-R의 SN이 되고요. 자, 요만큼은 어떻게 돼요? 전체가 다 날라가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우리가 A 그리고 AR의 n제곱이니까 얘를 어떻게 할까요? 바로 A로 묶어주면 1-R의 n제곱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볼 때 1-r에 대한 그 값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가 이 식을 푸는 방법이 달라지죠. 어떻게요? 바로 1-r이 얼마? 0이 되는 경우와 1-r이 0이 되지 않는 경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즉, 1-r이 0이 된다는 것은 바로 공비가 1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SN을 한번 해보시면 A 더하기 A 더하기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A가 요게 총 몇 개? 바로 n개가 되니까 결국 얘는 AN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나요? 자, 그리고 1-r이 0이 아니다. 그러면 우리가 양변을 나눠줄 수가 있겠죠? SN은 자, <clears throat> 1 마이너스 R분의 A의 1 마이너스 R의 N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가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를 곱한다고 했을 때 바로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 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뭐 일반적인 식으로는 R이 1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R이 우리가 뭐 R의 N제곱이 1보다 작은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R이 0과 1 사이에 어떤 그런 이제 공비를 형성하고 있을 때 보통 쓰고요. 자, 이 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R의 N제곱이 1보다 클 때 보통 형성에 쓰는데, 그 분수 계산은 우리가 조금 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라 좀 더 그건 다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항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다. 자, 요 합이라는 것은 지금 몇 번째 항부터 우리가 되는 거예요? N은 1, 2, 3, 자연수항부터 첫째 항부터 우리가 성립하는 거죠. 그럼 과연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 자, 요 합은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보면, 자, R-1분의 A, R, N 제곱이 돼요. 하나씩 전개를 해주면 얘는 R-1분의 뭐가 돼요? A가 되겠죠. 자, 우리가 이 부분을 보니까 자, 얘가 어떤 형태가 돼요? 자, 요거를 우리가 A라고 얘기하고 얘를 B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 자, 계산해 주니까 바로 뭐가 돼요? A, R의 N은 플러스 B가 된다. 자, 얘가 첫째 항부터 우리가 등비수열이 성립해서 합을 했더니 A하고 B의 값을 더하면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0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경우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A하고 B가 같으면 더해서 0이 되거나, 자, A 플러스 B가 0이 되지 않는 경우를 봤을 때 0이 된다고 하면 얘는 뭐가 된다? 바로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고요. 자, 얘가 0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얘는 두 번째 항부터 뭐가 됩니까? 등비수열이 된다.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얘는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항은 A1은 무조건 S1하고 우리가 같아야 된다는 요 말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A1하고 S1 같으니까 얘는 첫째 항이 어떤 항이 된다? 바로 A1은 AR 플러스 B가 바로 첫째 항이 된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상관없이 그냥 등비수열이 이루어지니까 우리 일반항을 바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우리가 뭐가 된다? 첫째 항을 우리가 저기 그 n에다가 1을 대입해서 우리가 만들어지는 경우, 왜? A하고 B가 0이 아니, 그 합해서 0이 아니니까 우리가 이제 요거를 우리가 첫째 항으로 두고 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등비수열 합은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고, 우리가 간단하게 조금 더 개념을 보고 문제를 풀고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간단하게 대칭성에 대한 내용만 살짝 다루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얘가 만약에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플러스 4 플러스 A5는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가운데 항을 우리가 5번 더한 거랑 똑같다고 그랬죠. 왜? 똑같은 뭐가 돼요? 차이로 우리가 가기 때문에 그 첫 번째와 끝 번째의 그 평균 값, 바로 세 번째 항에 대한 얘가 바로 5의 A3이 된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뭐 굳이 등차수열이 있을 때 뭐 가운데 항 구할 때 뭐 가운데 항을 알고 있을 때는 우리가 합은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고 그랬죠. 얘가 점점 이렇게 확장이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얘가 이제 등비수열일 때는 아무래도 우리가 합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못 하겠죠. 그래서 A1 곱하기 A2 곱하기 A3 곱하기 A4 곱하기 A5는, 자, 얘도 가운데 항을 기준으로 뭐가 된다? 어차피 우리가 곱하게 되면 A5, 그 AR, 뭐 A, AR, AR 제곱, AR 세제곱, AR 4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걔네들을 우리가 다 곱한 거는 결국에는 뭐가 된다? 가운데 기준으로 내가 5번을 제곱한 거랑 똑같다라는 거죠. 왜? 서로 이렇게 대칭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 거는 A 세제곱의 제곱이 되고요. 이렇게 곱한 것도 마찬가지로 A 세제곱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세 개를 다 곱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짝수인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항의 개수가. 자, 가운데 기준을 보면은 우리가 등차 수열일 때는 뭐가 된다? A1. 요렇게 우리가 이제 대칭이 되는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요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등비수열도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A1 곱하기 A4는 A2 곱하기 A3가 된다. 그래서 문제를 보실 때 막연하게 그냥 일반항 구하고 문제를 푸신다기보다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제한된 어떤 영역이 주어져 있다. 그러면 대칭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우리가 이제 한번 계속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세요. 자, 간단하게 문제를 풀고 우리가 이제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은 5개 항이 등비수열을 이룬대요. 그랬을 때 뭐 X, Y, Z를 각각 구하라는 이제 문제인데, 자, 얘를 우리가 뭐로 봐요? 첫 번째 항으로 보고 얘를 다섯 번째 항으로 보게 된다고 하면 공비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요? 바로 요 다섯 번째 항과 A1은 자, 공비 자체가 뭐가 된다? 여기서 여기를 뺀 값 5 빼기 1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얘가 2분의 162가 돼서 아래 4제곱은 얼마? 바로 81이라서 공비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요게 바로 익힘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간단한 문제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요렇게가 바로 뭐가 돼요? 등비수열을 이룬대요. 그럼 각각을 우리가 값을 대입을 하면 자, 얼마예요? 자, k 플러스 2가 되고요. 색깔로 할까요? 자, k 플러스 2가 되고요. 두 번째 0 대입하면 k가 되고요. 2를 대입하면 k 플러스 2가 돼요. 자, 요거 자체가 뭐가 된다? 바로 등비수열을 이루니까 이렇게 등비수열을 이루면 우리가 요걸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얘 가운데는 바로 등비중앙이구나. 자, 그래서 k의 제곱은 바로 k 플러스 2에 그리고 k 플러스 2에 이렇게 곱한 값하고 같아지니까 우리가 k 값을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익힘 5번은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너무 좀 난이도가 있다고 느끼지만 우리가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 닮음을 이용하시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연속하는 세 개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자, 요거 길이는 얼마가 돼요? Y에서 빼기 X가 되겠죠. 요거 길이는 얼마가 되죠? Z 빼기 Y가 되겠죠. 자, 그런데 요 두 삼각형이 어떻게 돼요? 닮음이잖아요, 지금. 그럼 닮음이니까 요거 대 요거는 얘가 뭐가 돼요? X 플러스 y가 되고 요거는 y 플러스 z가 돼서, 자, x 플러스 y 대 그 y 플러스 z는, 자, 요거하고 요것도 지금 우리가 닮음이 되니까 바로 y 마이너스 x 대 자, z 마이너스 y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비례식을 풀어주게 되면은, 자, 하나씩 풀어볼까요? 자, xz 마이너스 xy 플러스 yz 마이너스 y제곱. 자, 가운데 거 풀어주면 y제곱 마이너스 xy, 자, 그 다음 또 플러스 zy 마이너스 zx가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소거되는 게 있죠? 어떻게 소거돼요? 얘 소거되고 얘 소거가 돼요. 그리고 얘 소거되고 얘 소거가 돼요. 자, 그랬을 때 얘는 소거가 안 되고 얘가 뭐가 됩니까? 2y 제곱은 자, 2xz가 돼서 y제곱은 즉 xz가 된다. 즉, 요 y의 길이가 바로 xz 바로 등비 중항이 돼버리는 거죠. 얘네들은 무슨 관계가 된다? 바로 등비 수열의 관계가 된다라는 부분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등비 수열이니까 첫째 항이 A1이 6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이 A 그 저기 5개니까 5가 바로 10이네요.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를 구할 수 있다? 똑같이 A1은 R의 4제곱이 돼서 6분의 얼마? 12가 돼서 R의 4제곱은 2가 된다. 자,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것도 우리가 등비수열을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조금만 더 문제를 풀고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세요. 자, 우리가 이제 그 두 문제만 풀고 오늘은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익힘 두 번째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10번째 항까지 합이 10이고 20번째 항까지가 30이래요. 그럴 때 30번째 항을 구하라는 건데, 자, 요거를 뭐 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뭐 SN은 자, 우리가 1-R분의 A의 1-R의 N제곱이다 해서 요 값을 실제로 대입해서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푸셔서 두 개를 우리가 연립해서 풀면은 뭔가 나오겠죠. 자, 그렇게 하면은 너무 계산식이 좀 복잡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어떻게 좀 해석을 할 거냐면, 자, S10이라는 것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A1부터 A2 플러스 A3 플러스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A10까지가 바로 10이에요.
자, 그러면 그 10번째 항까지가 합이 10이니까 우리가 22번째 항까지 합은 30이에요. 그러면 11번째 항부터 자, 우리가 더했을 때 자, 20번째 항까지는 값이 얼마일까요? 30에서 10을 빼면 되죠. 바로 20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떠한 이제 성질을 갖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얘하고 얘하고는 공비가 차이가 얼마가 나요? R의 10제곱이 차이가 나죠. 자, 얘하고 얘하고도 R의 10제곱 차이 나고 얘하고 얘하고도 공비가 R의 10제곱이 차이 나요. 자, 그럼 요거는 결국에는 R의 10제곱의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만큼 공비를 곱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R의 10제곱이 어떤 저기 그 값을 우리가 이제 합해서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차이가 이만큼 나는 거예요. 자, 그럼 30번째까지 구하려면 우리가 1부터 30번째가 아니라 자, 21번째부터 우리가 이렇게 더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A 30번째면 얘도 공교롭게도 보니까 R의 10제곱 차이 나고 얘도 R의 10제곱이 차이 나고 얘도 R의 10제곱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우리가 사실상 R의 10제곱이라는 게 곱해진 게 우리가 두 배를 우리가 곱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합이라는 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만들어져요? R의 10제곱만큼 곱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얘는 40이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30번째 항까지 우리가 다 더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합이 얼마가 된다? 70이다라는 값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풀이 방법은 여러분도 뭐 책에도 교재 써 있고 그 뭐 인수분해 갖고 뭐 서로 대입해서 문제 푸는 건데, 그거보다는 우리가 이제 서로 간에 그 항들의 어떠한 관계성을 따져 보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볼 때 일반항 AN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n이 2보다 클 때와 n이 자, 1일 때랑 우리가 이제 두 가지 경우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n이 2보다 클 때는 n이 2보다 크니까 우리가 sn 빼기 sn-1로 가능하죠. 자, 그러면 sn은 얼마예요? 3의 n 플러스 1 빼기 3이고요. 빼기 n-1은 어떻게 돼요? 바로 3의 n제곱 빼기 3이 돼요. 자, 얘하고 얘하고는 소거가 되고요. 바로 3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3의 n제곱 되니까 얘는 2 곱하기 3의 n제곱. 즉, 요게 뭐가 돼요? 바로 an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근데 1이 될 때 경우를 보면 S, 1은 얼마예요? 자, 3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6이죠. 요거를 즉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A1이라고 그랬죠. 자, 그럼 여기서 보니까 A, n에다가 1 대입하니까 6이 되죠. 아, 그럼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일반항은 얼마가 됩니까? 바로 3, 2 곱하기 바로 3의 n제곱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나요? 자, 오늘까지 배운 거는 바로 등비수열의 그 개념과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까지 얘기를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잘 안 되는 부분은 꼭 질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